오늘 말씀은 시편 칠십사 편 말씀을 봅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은 민족이 외적들로부터 당하는 환난과 고통 때문에 마치 하나님께서 버리시고 진노하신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옛적부터, 즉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택하신 주의 기업으로 삼으신 주의 백성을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께 이어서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성소가 원수와 대적들에게 침범을 당하고 또 파괴당하고 더럽혀졌다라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있습니다. 원수와 대적들의 방자한 모습을 사 절부터 구 절까지 그대로 서술하면서 잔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그 대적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이름까지 능욕하는 원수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심판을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옛날부터 또 오늘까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두려워할 줄 모릅니다. 하지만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계시고 또 심판하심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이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때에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시인과 같은 기도의 모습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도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전부터 나의 왕이 되시고 구원을 베푸신 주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신앙을 고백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모든 악을 물리치시고 모든 만물과 역사를 주장하시는 참된 주님이 되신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다시금 원수와 대적들이 하나님의 대적됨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대적입니다 라고 그런 의미로 하나님 앞에 고발하면서 맷비둘기처럼 연약한 민족, 가난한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언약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백성이 지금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외부의 적들을 통해서 지금 심판을 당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하신 민족이라는 거지요. 그 언약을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포악한 자들을 물리치시고 이십일 절 말씀에는 학대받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서 하나님께 다시금 영광 돌리며 찬송케 해달라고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언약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그곳에 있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방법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응답의 체험도 말씀을 통해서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친히 주의 대적들을 치시고 심판하여 주시도록 원수들을 하나님 손에 위탁하며 오늘 시의 간구의 기도를 마무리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손에 위탁하는 거죠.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없고 나에게 능력이 없는 거죠. 내가 대적할 수 없고 이제 하나님의 대적이 되시오니 하나님께서 일어나시옵소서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모르는 악한 사람들의 공격을 당하고 고난도 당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직접 그 악한 자들에 대해서 맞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위탁하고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반드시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곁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많은 악한 이들이 악을 행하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능욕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도 늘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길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며 승리케 하시는 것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힘이 없고 가난하며 연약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온 인류의 역사를 주장하시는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저희가 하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오늘도 의지하며 살아가오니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기도할 때에 들으시고 은혜 내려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동행하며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좋은 것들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사랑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